한번 시켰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희 동네 맛집이에요. 그래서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얼마 전에도 사실 먹었거든요.
올리고 그 다음에 파란색. 파란색 아니야. 파란색 쌓고. 아니야 아니야. 아빠 보고. 어디다 넣어야 돼? 빨간색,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아니 다시 빨간색 거기 아니잖아.
다시 다시 다시.
빨간색 다시 빨간색 어디다 넣어야 돼? 집중. 다민아 집중. 빨간색. 빨간색 어디다 넣을 거야? 그렇지. 아니지. 이거 노란색이잖아.
옳지.
그렇지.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빨간색.
빨간색.
그렇지.
그렇지. 다민아. 야옹 야옹.
고가고,
고양이.
고가고,
아니 다시 이거 봐봐. 이거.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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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오다리.
고양이. 잘했어. 옳지? 아, 어우 잘 먹네. 또 한 번 먹어. 어. 흘린다 흘린다. 옳지. 자, 이게 이제 완전 습관이 돼서 밥 먹으면 하루 스타트가 잘 안 돼요. 먹고 정신 차리고 퐁당 넣어주면 땡입니다. 만들어진 것 같아요. 완벽해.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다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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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일어나! 아빠 어딨지? 아빠! 아빠! 아빠 어딨지? 아빠 일어나! 어?
어?
어, 일어나.
이야.
어?
일어나! 아빠 사랑해요. 뽀뽀. 아빠 뽀뽀. 응, 뽀뽀. 옳지!
바,
밥 주고. 이거 잠깐 멈춰. 기다려봐. 가자, 가자. 거북이 밥 주자. 거북아 밥 먹어 해.
바, 바가, 바가, 바, 바가.
먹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니, 줘야지.
네.
자, 다민아. 가자. 올라가.
다민아.
저희 집 아침 루틴입니다. 다민아.
가자, 올라가. 야, 갈고 닦은 너의 너의 산악인 박다민의 모습을 엄마한테 보여주란 말이야.
잘한다, 다민이 최고. 최고. 옳지. 머리 다 까치서.
그 엄홍길 박용석 대장의 뒤를 잇는 우리 박다민 대장. 산악인 박다민. 잘 가세요. 왜냐면 손 잡고 가.
가자.
왜냐면 어제 눈이 다 여기 눈이 있었거든.
또 올라가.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올라가. 하나, 둘. 이제 엄마 간다. 너 다칠 것 같은데? 엄마 간다.
다민.
엄마 아빠 먼저 가요. 빨리 와.
너 낭 떨어지잖아. 빨리 와. 옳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손 털고 일어나.
손 털어.
옳지. 바지에 묻어. 자연스러웠어. 괜찮아. 안 창피해. 괜찮아. 자연스러웠어. 넘어진 게 아니라 안 주려고 했던 거지? 가자.
체력 훈련 단련장이야.
야, 다민이 잡아봐. 나 아빠가 훌라후프 어려서 초등학교 우승자야. 다민이 다치니까.
엄마 손 이리 와.
오. 오. 같이 됐어?
어, 하나만.
하나만 욕심이야. 힘들잖아, 훌라후프. 우리 이쪽으로 가는 거야.
다시 한 번 더. 다 같이 왼손을 안에 두고 왼손을 밖에 빼고 왼손을 안에 두고 힘껏 흔들어 신나게 호키포키 하고 춤추는 신나게 춤추자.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좀. 호키포키 이쪽으로 호키 포키 해야지. 호키 포키 신나게 춤춘다. 랄라랄라 같이 한 번 더. 랄라.
이게 이제 컷, 이렇게 닫히면 이게 자동으로 꺼. 그러면 설정 변경
312라고.
315.
315.
이 사이드가 뭐냐면 이게 우리 말고도
얘는 뭐야?
응? 이건 그냥
빈용지.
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줘야 돼? 옆에서?
재밌지?
센터 잘 맞는다.
맞아. 그 흰색이라서 사실 조금 부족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 우리는.
이거 뭐, 이거 스프링 저거 말려 들어가는 거 갔어야 되겠다.
그 재밌지?
아니 그 정민이 책 내가 제본에 스프링 그거 분철이 갔잖아.
응.
되게 멋있어 보이네.
이것도 떨어지려는데 순식간에 박성민 씨가 붙여놓으셨잖아.
조각칼 어디 갔어?
조각칼? 여기 연필 보드에 꽂아져 있어.
자기 되게 지금 얼굴 되게 행복한 표정인데?
재밌다 이게.
<laughs> 그러니까 재밌대.
아 이게
가끔 휘파람 부셔. 나 너무.
한 거 없어? 딴 거 뭐 디자인이나
나 안 할 거야, 오늘. 일하기 싫어. 일 시키지 마. 오늘 이것만 할 거야. 내가 너무 빨라?
아니야.
아, 이런 걸 하면 진짜 좋은데.
왼쪽으로.
다민아, 이게 뭐야? 어? 토끼? 다시 자세히 봐봐. 이거 뭐야? 어? 다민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빨리. 이거 뭐야? 어? 다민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자세히 봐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너다.
어, 눈따람. 아이, 귀여워. 내려가자. 올라가?
가세요. 가세요. 이게 뭐야, 다민아. 뭐가 떨어져? 어머?
아빠 화 안 났죠? 화 안 났어? 아, 뭐 풀어줘야 돼, 이제. 이제 혼내잖아? 자기 삐져서 이러고 있어.
올라와.
네 몸값이 얼마가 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소. 날래 엄마한테 전화를 걸라오.
아, 범죄자같이 심해.
똑띠 들으라오. 지금 장소에는 이 에미나이 니 혼자 나오는 게라오.
어? 가자. 가자, 가자. 귀여워. 가자. 가자. 뿌이!
여기가 사진 좀 잘 나와. 너무 예쁜데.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옷 어차피 빨면 되니까 다민아.
응, 아빠랑 같이 해서 먹어. 옳지. 응.
나도 나와야 되나?
안 나오면 다음에도 돌려.
밥이 좀 지겹잖아. 고기 구워 말어?
어쨌든 최대한 포크를 <clears throat> 쓰고 있어 얘가.
진짜?
응.
응.
응. 어.
나구.
어.
응.
먹어.
먹어!
먹어. 아빠 먹어.
<laughs> 야, 먹어! 뭐야? 왜 이래?
아빠 먹어.
야, 눈 마주치면서 장난 아니다.
포크 써 포크. 그렇지.
찍었지? 지금 그거 찍혔지?
찍고 있는 거지 지금.
응. 맞아? 돌아가?
응, 응. 미니 러브도 먹고 그리고
먹었어요. 엄마 보여주세요, 얼굴. <laughs> 아이고, 엄마 얼굴 좀 보여줘. 짠! 아, 다 먹었다. <laughs> 알지.
오늘 입술 바르는 거 올 거야.
가자.
바람 안 부니까 괜찮다. 아, 춥긴 춥다. 민아, 너 그 공짜 아이스크림 많이 먹다 배탈 나.
그럼
등산 좋아요.
네, 안 해줘.
아, 해줘. 빨리 춤 좀 춰봐. 트름. 뱅글뱅글.
옳지. 오, 예뻐라.
자, 뱅글뱅.
<laughs> 펑키펑키한데.
네.
<laughs> 다민아 안 지쳐? 대단한데.
아, 혼자 다녀야지.
다녀오겠습니다.
다녀 오겠습니다.
엄마 안녕.
빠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